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연평 바다에 얼싸 등바람 분다. 얼싸 좋네 얼싸 좋네 군밤이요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봄이 왔네 봄이 왔어. 금수강산에 얼싸 새봄이 왔네. 얼싸 좋네 얼싸 좋네 군밤이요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달도 밝다 달도 밝아 우주강산에 얼싸 저 달이 밝아. 얼싸 좋네 얼싸 좋네 군밤이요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눈이 온다 눈이 와요. 높은 하늘에 얼싸 흰눈이 온다. 얼싸 좋네 얼싸 좋네 군밤이요 에라 군밤이로구나. 봄이 왔네 봄이 왔어. 금수강산에 얼싸 새봄이 왔네. 얼싸 좋네 얼싸 좋네 군밤이요 에라 생률밤이로구나.